이중사님, 왜 그러세요? 무슨 일 있으세요?
전 남친이 저한테 청첩장을 보내지 뭐예요.
헐, 완전 미친놈 아니에요?
헤어진 지 삼 년도 더 지났는데 잊는다고 핸드폰도 바꾸고 인터넷도 바꿨는데.
아, 세상에 남자가 얼마나 많은데요. 이중사님 정도면 엄청 좋은 남자 만날 수 있을 거예요.
저 남자친구 좀 소개시켜 주실래요?
아, 어, 그... 이중사님, 남자 말고 그 삼 년간 핸드폰 인터넷 바꾸시는 거 어때요?
네?
아이, 그것도 마침 삼 년 지나셨겠다. 비교원으로 전화해서 핸드폰, 정수기, 인터넷 바꾸시면 최대 백팔만 원 혜택에 무제한 상품권 이벤트까지 진행하고 있어요. 이십사 년 팔월 기준 누적 가입자 육십만 명, 사은품 구백팔십삼억 원 이상 지급한 비교원이란 말이에요.
좋아. 아주 좋아.
인터넷 가입, 정수기 렌탈 최대 백팔만 원. 인터넷 비교원 최저요금과 최고 혜택을 제공. 통신 삼 사 비교 견적 삼 초 쌉 가능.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삼 초 견적 받고 연락처를 남겨주세요. 여러분들 지금 사회가 많이 힘들어요. 예. 지금 여러분들 나오시면 취업하기 어렵고요. 국가 경제가 많이 어렵습니다. 내수 경제가 아작이 났어요. 지금 뭐 가게 하는 친구들도 가게가 잘 안 되죠. 실질적으로 지금 아이엠에프보다 더 힘들다는 얘기가 나올 정도로 대한민국 경제 붕괴가 또 올 거라는 예측들을 많이 합니다. 근데 이 예측은 한 몇 년, 몇 년 동안 계속 있었던 이런 종말론 같은 건데, 이제 사람이 여러분들이 이제 전역을 하시면 하기가 일하기가 어려워요. 뭐 대기업이나 기업들도 지금 구조조정한다, 명예퇴직한다. 왜냐면은 베이비붐 세대가 지금 한창 주력이지 않습니까? 오십 대들이 이제 베이비붐 세대란 말이에요. 사람이 엄청 많아요, 또 그 세대가. 근데 또 시간이 지나면 여러분들 지금 한 이십 대들은 여러분들이 오십 대 때는 사람 또 없을 거예요. 인구가 많이 줄어서. 그리고 지금의 십 대들은 솔직히 사람이 많이 없습니다. 근데 그만큼 에이아이나 그런 인공지능 기술이 발전해가지고 사람이 부족하게 있어도 충분히 대체할 만한 그러한 것들이 많이 생기겠죠. 그래서 또 이제 유지가 될 겁니다. 인력난이 와도. 미래는 사람이 많이 부족한 시대가 될 텐데, 어, 사회는 매우 지금 차가워요. 매우, 매우 차갑고 매우 어렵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절대 대충 나오시면 안 돼요. 그리고 지금 군대가 나쁘진 않아요. 지금 버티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사실 말씀드리면 지금 상황에서는, 지금 경제 상황에서는 아무것도 안 하는 게 맞아요. 그냥 가만히 계세요. 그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나락은 안 갈 거 아닙니까? 뭐 젊은 친구들이야 뭐 인생이 창창하니까 나오셔도 되는데, 나이가 서른다섯 넘어간 친구들은 정말 고민 많이 해보세요. 정말 고민 많이 해보시고, 그 연금 개혁이 제가 볼 때는 안 일어날 것 같거든요. 지금 군인이 너무 부족해서 연금 개혁까지 하면 난리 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아마 연금을 그냥 더 보존하거나 지금 군인들이 많이 부족하니까 대우가 조금씩 더 나아질 거라고 봐요. 지금 완전 바닥이기 때문에 내년이나 내후년에쯤 되면은 조금씩 차츰차츰 더 도와, 좋아지지 않을까. 그래서 한 오 년 뒤나 한 칠, 팔 년 뒤에는 어, 군대 괜찮은데? 라는 직업이 되지 않을까. 왜냐면 계속 사람이 줄어드니까 있는 사람들 좀 가두거나 들어온 사람들을 위해서 좀 정책이 나올 거 아닙니까? 그래서 지금 완전 저점 매수인 것 같아요, 지금 군대가. 그래서 오히려 또 지금 상황에서는 물론 능력 있고 본인이 젊은 친구들은 나오는 게 맞는데 어, 그게 아닌 친구들은 잘 고민 한번 해보세요. 이 장교들도 애매한 게 장교들은 전역하면 니네 그거 월급 못 받아요. 두, 두 갈래가 있어요. 어, 표현이 이런데 부사관들은 전역을 하면 뭐 고졸에 내가 가진 능력도 없고 자격증도 없는 사람들은 나오면 힘들어요. 졸라 힘들어요. 근데 뭐 기술 배우고 여러분들이 뭐 여기저기 몸 쓰고 한다 그러면은 문제가 안 되지만 여러분들이 지금 하는 그 업무처럼 일을 사회에서 나오시면은 부사관 월급 못 받아요. 그리고 장교들은 턱없이 부족하고 뭐 팩트 폭력을 하자면 장교들 너네 장교 되는 거 쉬웠잖아, 솔직히 말해서. 장교들 그 월급 받으려면 사회에서 취업하려면은 여러분들 뭐 공부도 열심히 해야 되고 애들 막 영어 자격증 따고 막 애들 인턴도 하고, 야 일반 서울에 있는 대학교 대학생들 막 서울시에서 행사하잖아. 그 자원봉사들 엄청나게 많아. 그 왠 줄 알아? 그러니까 군인들이 이걸 잘 몰라요. 이 대학 다닐 때 그냥 대학 나와가지고 그 졸업해가지고 특히 사관학교 나온 애들은 이 삼사관학교 나온 애들도 완전히 당연히 꼴통 새끼들인 거고, 육사 나온 애들도 이 사회생활이 이제 꼴통들인데 지금 대학생들은 주말이잖아. 안 쉬어. 뭐 하는 줄 알아? 맨 봉사활동하러 다녀. 그거 대외활동으로 취업할 때 쓰려고. 여러분들 마라톤 행사 같은 거 하거나 뭐 서울시에서 행사 같은 거 하면은 대학생들이 다 공짜로 와가지고 노, 열정페이 하면서 다 그 봉사활동하고 있어요. 그게 뭐 한 줄 쓰려고 하는 거야. 서울대, 고대, 연고, 연대 나온 애들 다 그거 해. 거기 나온 애들이 뭐 지잡대들이 오는 게 아니야. 괜찮은 빵빵한 대학교 애들도 나와서 그렇게 막 주말에도 쉬지 않고 막 그 봉사활동하고 자격증 공부하고 시험 보러 다니고 그 지랄 떨고 해도 니네 대위 월급 받기 쉽지 않아. 특히나 니네 월, 니네 나이에서 소령 월급 받고 싶지 않아. 받기 쉽지 않아. 진짜로. 그러니까 장교들은 전역할 때 진짜 고민 많이 해야 돼요. 장교 월급 받고 싶, 받기 쉽지 않아요. 여러분들. 진짜 내가 노력도 안 하고 미안하다 표현이 이런데 그냥 내가 공부도 안 하고 뭐 흘러 흘러 가지고 뭐 지방대학교에 학군단도 가고 지방대학교 나와서 뭐 학사장교 가고 그냥 흘러 흘러 막 삼사관학교 흘러가가지고 뭐 장교로 들어간 친구들 솔직히 그 니네 스펙으로 취업할 데 없어. 일반 장교들 그냥 능력 없는 친구들 막말해서 미안한데 취업할 데 없어. 그러니까 철저하게 준비하고 나와. 나오려면 그냥 나올 생각하지 말고. 알겠죠? 그리고 부사관들 중에서도 특히나 뭐 기술도 없이 그냥 맨 그 남이 시키는 거나 하고 맨 핸드폰만 보고 맨 핸드폰 게임하고 후, 끝나면은 롤하고 후, 후임들이랑 술이나 퍼마시는 새끼들은 나올 생각도 하지 마. 나오면 니네 아무것도 안 되니까. 물론 그래도 나와서 정신 차려서 하면 될 수도 있지. 근데 사회는 그렇게 따뜻하지 않아. 내가 말했잖아 영상에서. 사회는 물 위에 떠 있는 거라니까. 쉬지 않고 발길질을 해야 돼. 수영 잘하는 사람은 여기저기 가는 거지만 수영 못하는 놈들은 그냥 꼬르륵 가라앉아 뒤지는 거야. 여기는 그 튜브가 없어.
군대는 튜브가 있단 말이야. 튜브가. 그나마 이제 육사 나온 친구들은 머리가 좋잖아. 그 육군사관학교면 취업이 돼. 미안한데 나 육사 나왔다 그러면 취업 된다고. 그 육사 동문들이 취업 그 카톡방 같은 것도 있어. 부사관대 카톡방에서 뭐해. 맨 게임 얘기나 하고 뭐 놀러 나갈 생각, 나, 놀러 나갈 얘기나 하지. 오늘 술, 술 먹고 뭐하자 놀자 뭐 놀러 갈 사람 그런 거 찾았지. 육사 동문 그 카톡방 가면은 야 전역하고 여기 갈 사람 뭐 사모님이 여기 비서 뽑는단다. 여군 출신 뽑는단다. 육사 출신 기업에서 비서 뽑는단다. 육사 출신 누구 뭐, 뭐 국회의원 보좌관 쪽에서 육사 출신 뽑는단다. 그렇게 육사는 그런 거 다 있어. 육사들도 다 카톡 라인에서 그런 얘기하지 희희낙낙 떠드는 애들 별로 없다고. 다 자기네들 인맥 꽂아주고 야 여기 보직 빈다. 육사 후배들 여기 앉아라. 야, 다음 보직 빈, 끝나는데 여기 올 사람 다 그렇게 자기들끼리 돌아가는 그런 또 카르텔이 있는데 다른 출신들 진짜 고민 한번 해봐야 돼. 니들 반성 많이 해야 되는 거고. 옛날에 진짜 창피한 얘기가 우리 삼사 후배가 공부하고 싶은데 공부를 못한다는 거야. 왜? 중대장이 맨날 술판 마시고 놀자 그랬대. 그 중대장 새끼가 씨발 내 동기였어. 이런 새끼들 그러면 안 되죠. 아무튼 그만큼 사회는 차갑다. 여러분들 미친듯이 공부하고 사회에 있는 친구들은요 절대 대충 안 살아요. 어마어마해요. 내가 김상호가 이거 보여줄게. 이거 내 소위 때 쓰던 이 다이어리거든요. 김상호가 소위 때 쓰던 다이어리예요. 보이시죠? 보여요? 낡은 거? 이거 옛날에 이천십일 년도에 받은 다이어리예요. 이거 아신 분도 알 거예요. 자 봅시다. 김상호가 다이어리에 뭐가 있냐면은 칠군단 병영상담관도 있네. 옛날에 이렇게 내가 보여줄게. 매주 화요일마다 그 국방일보에 이런 대기업 취업하는 어, 대, 여자 사진 와이프 사진입니다. 대기업 취업하는 이런 그 스펙이 나와요. 모집 공고랑. 내가 이걸 왜 가지고 있는 줄 알아? 보세요. 옛날에 이렇게 나온다고. 장교 모집 채용에 이런 게 나와요. 하려면은 뭐가 있어야 되는지 어떤 것이 필요한지 이런 게 나옵니다. 보이시죠? 내가 이걸 왜 적어놨냐면은 최소한 내가 전역을 하면 이 정도 회사 들어가려면 이 정도 스펙이 없으면 지원하면 안 되는 거야. 사회에 나온 애들 이걸 다 기본으로 만들고 온다고. 뭐가 됐든지 뭐 학점을 보거나 토익을 보거나 자격증을 보거나 뭐 이런 것들을 세상에 알고 있어야 알고 있어야 세상에 나올 거 아니냐. 항상 사회는 어떤 생각, 생각을 하고 있는지 사회 취업한 내 친구들은 어떤 걸 준비하고 있는지 다 알고 있어야 돼요. 그걸 모르고 그냥 멍 때리고 있다 전역하면 그냥 너네들 또 재입대 하는 거야. 어? 재입대하면서 캡틴 김상호 유튜브 영상 보면서 시발시발 K군대 개새끼도 욕하는 거라고. 그러지 마. 준비 열심히 해. 나 아직도 있잖아. 내가 소위 때 다이어리에 이게 있잖아. 이게 뭐야? 얼차려 규정이에요. 항상 얼차려 규정을 뽑아놓고 출력해서 보고 있었어. 나는 이렇게 계급별로 어떻게 줘야 되는지. 그러니까 이 씨발 강유진 정신 나간 년이 이런 거를 씨발 다이어리 안 넣어놓고 시, 머릿속에 안 박아놓으니까 얼차려를 가혹행위라지. 이게 제가 항상 다이어리, 지금 소위 때 다이어리, 소위 때 다이어리. 김상호의 이런 좌우명입니다.
나는 될 놈이다. 사육오일사 제 생도 교, 교본이고요. 아무튼 이런 것들이 항상 있어야 된다. 봐봐요. 내 주변에 물론 사업하는 친구들이 많아요. 취업한 친구들도 있고 어, 취업 잘 된 애들도 많아요. 삼사에서도 후배들 보면은 뭐 대학교로 간 친구들도 있고, 그리고 뭐 대기업에 들어간 친구들도 있고, 뭐 케이티도 들어간 친구도 있고, 포스코도 들어간 친구들도 있고, 부사관 나와서도 취업 잘한 친구들도 있어요. 공부 열심히 해서. 다 보면은 다 엄청 열심히 해요. 열심히 한다고. 보통 열심히 하는 게 아니야. 대충 하지 마세요. 알겠죠? 큰일 나요. 그러니까 열심히 안 하면 그러니까 봐봐. 전역하는 기준을 좀 말씀드릴게요. 내가 군 생활을 하면서 어떠한 프로젝트를 맡았을 때 그 프로젝트를 항상 완벽하게 만들어내는 경험이 있다. 그리고 대대장님이 뭔가 일을 시킬 때 나한테 믿고 맡기는 사람이었다. 혹은 지휘관이 뭔가 맡길 때 어, 김상호 본인 이름을 기억할 정도로 임무 수행을 잘했다. 그리고 하도 일을 많이 해서 나한테 미안해서 다른 사람한테 일을 시키는 정도가 있다. 그 정도면 나오셔도 돼요. 그러니까 뭐 제 얘기를 하나 하자면은 뭐 저 제 자랑인데 저는 제가 맡은 거에서 항상 성공했던 것 같아요. 군대에선. 진짜 아주 아주 건방진 얘기인데 진짜 나는 되게 쉬웠어요, 군대가. 그러니까 우리 여단장님이 사진 찍고 영상 찾을 때 찾았다. 그만큼 본인 찾았잖아. 그 본인이 그만큼 능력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된 거예요. 내가 또 기억나는 게 여단장님이 야 분대장 교육 가는 거 그렇게 애들 성적 안 나온다고 막 여단장님이 브이티씨에서 뭐라 하시는 거야. 그래서 내가 오케이, 그럼 내가 한번 해보겠다. 그래서 우리 대대는 내가 분대장 교육을 보내기 전에 어떻게 교육시켜야 되는지 교육 커리큘럼을 짠 다음에 대대장님한테 결재를 맡았어요. 대대장님한테 부탁드린 게, 대대장님 대신에 나가서 이 친구들이 몇 등 안에 들어오면 점수를 몇 등 안에 맞으면 이 친구들 대대장님 포상휴가를 주십시오. 그 대대장님이 오케이 한번 해봐. 그거 시켜서 바로 그 분대장 교육 가가지고 우리 애들이 세 명 갔는데 세 명 다 일, 이, 삼 등을 했어요. 전체 그 칠 군단 교육에서. 내가 사전 교육을 이 주 동안 교육을 그 애들 집중 교육을 내가 시켰거든. 이 주 동안. 그래서 그 시스템을 만들었어요. 그 대대장님이 뭐 김상호이 뭐 어떻게 했나? 그게 이제 소문이 나가지고 여단장님이 야 어떻게 니네가 갑자기 니네 부대에서 어떻게 맨날 꼴등 맞던 놈들이 어떻게 일, 이, 삼 등이 동시에 나왔냐? 막 우리 교육장교가 했습니다. 막 김상호 너 어떻게 했어? 그 여단장님이 바로 어 포상휴가를 주셨거든요. 대대장 포상휴가가 아니라 여단장님이 여단장 휴가 내보내라고. 그래가지고 그 선순환 구조가 돼가지고 우리 부대는 그때부터 분대장 파견 교육을 가면 다 애들이 등수 안에 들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별거 없어. 어떻게 했냐? 그냥 칠 군단 분대장 교육대 전화를 해요. 그 다음에 분대장 교육대에서 어떤 교육을 하는지 물어봐. 시험을 어떻게 잘 보는지 물어봐. 그걸 그대로 또 시험지를 만들어. 그래서 그 교육 내용을 소대장들한테 시켜. 그 다음에 일, 이 소대장, 이 소대장, 삼 소대장이 교관으로 들어가서 교육을 해. 그리고 그 족보가 있어요. 족보를 다 뽑아가지고 외우게 해. 그 교관한테 어떻게 하면 점수 잘 받는지 물어봐. 그 전에 등수 잘 받던 애들 불러. 가서 뭐 배웠냐고 물어봐. 그 다음에 그 만들어서 이제 그 시스템으로 가, 자동화 시스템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애들이 다음에 후배가 오면은 후임이 오면은 포상받는 법을 알려주는 거야. 이게 개꿀이거든. 그래가지고 돌아간 거예요. 그러고 됐고, 그 다음에 또 뭐 경연대회 나가는 것도 준비해서 나가서 뭐 들어가고 등수 안에 들어오고 뭐, 뭐 난 되게 쉽던데. 그 옛날에 뭐 다른 과에서도 우리 전군에서 우리 우리 과가 꼴등이었는데 그거 답답해가지고 또 또 물어봤어. 전화해서 이거 책에 이거 뭐야 점수 체크하는 사람한테 물어봤어. 점수 들어간 게 뭐냐고. 그거 우리가 전군에서 꼴등이었는데 그 다시 전군에서 일 등을 내가 만들었다면 일주일 만에. 그래서 우리 과장님이 엄청 좋아했어요. 야 김상호 이거 어떻게 했어? 아 이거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했습니다. 별거 없었습니다. 전화로 확인한 다음에 그냥 제가 다 일일이 했습니다. 야 오늘 회식 한번 하러 가자 이렇게 해서 또 칭찬받고 별거 없어요. 어? 별거 없습니다. 아무튼 그 그래요. 군대가 쉬워요. 인성 그러니까 그 정도 급의 여러분들이 능력이 되는 친구들은 사회에 나오셔도 돼요. 근데 어, 맞아요. 되게 쉬워요. 알려고 더 노력하시고 그리고 전화 많이 하고 자꾸 탐구하고 그리고 군대에선 제일 좋은 게 뭔지 알아요? 못해도 계속 비비면 됩니다. 군대가 진짜 쉬워. 사회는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거든요. 근데 군대는 비비면 불쌍해서 장려상이라도 줘요. 이해되십니까? 내가 막 훈련을 해. 내가 뭐 경연대회를 해. 내가 안 되는데 열심히 하고 웃으면서 샤바샤바하고 히 화이팅 화이팅 손 내잖아? 그러면 아차상이라도 줘, 군대는. 장려상이라도 주는 게 군대야. 사회는 냉철하거든요. 그런 거 없어. 근데 군대는 뭐 참모장님이나 사단장님 눈에 띄어. 야, 저 새끼 참 열심히 하는데 쟤 등수 못 들어왔어? 야, 쟤 참 괜찮은 것 같은데? 야, 쟤 따로 뭐 챙겨줘라. 군대가 이래요, 진짜로. 군대는 좀 그게 있어요. 열심히 하는 사람, 막 노력하는 사람에 대한 그 좀 이렇게 뭐랄까요? 동정심이라는 게 있다고 봐야 될까요? 군대가 그런 곳이에요. 그러니까 열 번, 스무 번 비비면 한 번쯤은 군대는 줘요. 근데 사회는 냉철해. 야, 쟤 저렇게 열심히 하는데 표창 하나 챙겨줘라. 야, 쟤 저렇게 열심히 하는데. 아, 이건 군대는 그러다 보면 뭔가 기회가 생겨. 왜냐, 군대는 사람으로 하는 시스템이다 보니까 이런 뭐 점수 시스템 그런 거 냉철한 시스템보다 오히려 사람, 그리고 끌어주는 지휘관, 그리고 그런 사람들의 눈깔 점수가 또 많이 들어가는 곳이라 어 아무튼 군대는 좀 그런 곳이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렇게 군대가 어렵지 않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인성 밝고 여러분들 관등성명이나 똑바로 되세요. 난 대위 때까지 관등성명 됐어. 전역할 때까지. 어? 누가 부르면 대위 김상호 했어. 니네 관등성명은 되냐? 소위 김상호, 중위 김상호, 대위 김상호. 난 관등성명 전역할 때까지 됐어. 누가 딱 부르면 야 대위 김상호 손 들었어. 대위 때 전역할 때까지도. 무조건 그게 기본 세팅이에요. 부르면 뛰어가야지. 그리고 딱 뛰어가야지. 씨. 부르면 예! 하고 뛰어가야지. 중사부터 안 해도 된다 그랬다고? 어떤 새끼가 그런 소리를 해. 씨. 확 그냥 씨발 엘보로 그냥 눈가를 그냥 씨. 말 같은 소리 하지 마 씨. 부르면 네! 하고 딱 뛰어가야지. 대위 김상호! 하고 딱 뛰어가야지. 당연한 거를 지휘관이 부르면 그렇게 해야지 씨. 대장이 부르든 응? 내 지휘관이 부르면 딱 하고 가야지 씨. 별거 없어. 군대 그런 곳입니다. 군대는 인성만 발라도 흘러가는 곳이에요. 군대는. 아이씨.
뭐 이후 나 때만 그래. 뭘 또 썩어서 또 그렇지가 않아. 아, 좀 그렇게 하고나 얘기해라. 하고나 씨발놈들 새끼들아 씨. 꼭 저렇게 하지도 않으면서 꼭 이제 봐봐. 저런 기본이 안 된 사람들이 영어 공부에 매진한다고. 영어 공부나 뭐 자꾸 쓸데없는 거에 매진한다고. 지휘관들은 그렇지 않아. 뭘 이십 년 전 얘기야 이씨. 한 칠, 팔 년밖에 칠 년밖에 안 됐구만 이씨. 무슨 이십 년 전 얘기야 이씨. 이것도 안, 봐봐, 이런 것도 안 하면서 본인들이 뭐 영어 공부하고 뭐 자격증 공부하고 막 학위 공부하고 지랄 염병을 떤다니까. 막대가리 새끼들이라니까. 기본 세팅 이 군인 기본이 세월이 안 세워 있는 새끼들이 자꾸 영어 공부 뭐 자격증 공부 이런 쓸데없는 소리 한다고. 내가 옛날에 후배 혼냈어. 그래서 후배가 막 영어 공부 얘기하길래 야 너 그래, 자기가 원래 대대장님이 교육장교라고 했대. 일 잘하니까. 근데 자기는 영어 공부해야 된다고 본부중대장 간다 그랬대. 그거 자랑으로 나한테 얘기하는 거야. 심지어 걔네 어머니가. 그래서 어머니 누가 그런 조언을 했어요? 그때 뭐 어떤 다른 선배님이 영어 공부 열심히 하라고 했대. 교육장교 하지 말고. 그 내가 아니 대대장이 아드님을 믿어서 교육장교하라고 자리를 줬는데 자기는 공부해야 된다고 본부중대장 가는 게 정상입니까? 내가 그랬어. 지휘관이 까라면 까, 하라면 해, 뭐 싸우면 싸워, 뛰어 들어가 이렇게 하면은 뛰어 들어가야 되는, 그러니까 알오티씨 말고 삼 사 장기하겠다는 친구야. 그 내가 그 얘기 듣고 어이가 없는 거야. 어떤 놈이 그런 돌팔이 같은 솔루션을 줬냐. 장기하겠다는 친구인데 대대장이 어디 가서 무슨 일 할 줄 알고 나중에 어디 가가지고 그때 데리고 올 수도 있는 건데 난 그 얘기 듣고 참네 어이가 없어가지고. 아니 그 현역이었다니까. 뭐 군생활 하겠다는 친구였다니까. 내가 그래서 어이가 없어가지고 씨. 뭐 바보 아니야? 씨. 그래서 야 너 군생활이 먼저야? 영어반 영어 공부가 먼저야? 영어반 된다고 해서 뭐 무슨 뭐 맞는 키 장군 진급하는 맞는 키가 아니란 말이에요. 아무튼 어이가 없었습니다. 키는 백팔십오고요. 아니, 영어 하는 것도 맞긴 한데 뭐가 더 중요한 거냐? 뭐가 더 업무 임무 수행이 먼저인 거지 영어 공부가 먼저는 아니잖아. 그런 바보들이 있었다. 너무 안타까웠어요. 바보입니다, 바보. 죄송하지만 여러분들 제 동기들 중에요. 표현이 이렇지만 합참 가 있는 동기들, 육대 가 있는 친구들, 교관으로 가 있는 친구들 영어 잘해서 간 거 아니에요. 영어 잘해서 간 게 아니라고. 걔네들 다 지금 막 합참에 가 있고 뭐 연합사에 가 있고 그런 애들 영어 잘해서 간 게 아니야. 딱 하나야. 군인 정신 딱 하나야. 자기가 책임감 있게 오늘 일을 할 거 있으면 밤을 새워서라도 일을 하고 일을 끝내고 아래 부하들한테는 부드럽게 이야기하고 자기가 책임지고 윗사람한테 본인이 책임지고 혼날 일도 혼나가면서 막 욕해도 그냥 두드려 맞아가면서 버텨가면서 웃으면서 지휘관에게 안심을 줄 수 있는, 지휘관에게 임무수행을 맡겨도 될 수 있는 그런 책임감을 가진 친구들이 보직에 가 있는 거지 영어 공부 잘하고 자격증 있어서 가는 게 아니야. 아, 나 영어 공부 안 했죠. 나는. 나는 그래서 군생활 안 하잖아요. 나는 그래서 안 하잖아요. 나는 그래서 영어를 잘하는 친구들 고용할 돈을 벌잖아요. 아무튼 이십일 군번입니다. 아니 씨발, 그러니까 영어를 막 유창하게 잘하는 게 아니라 씨발 어느 정도는 해야지. 씨. 어느 정도는 해야지. 씨. 됐어. 니들이랑 내가 씨발 얘기, 얘기를 하는 게 문제지. 씨. 아무튼 그런 사람이 되는 겁니다. 아, 상호형 수준 미달이라고. 아, 그럴 수 있죠. 네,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네, 저는 군대가 좋았긴 했지만 군대가 그렇게 저를 담아줄 수 있는 그릇이 안 됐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어, 사회로 나왔습니다. 항상 열받았거든요. 존나게 열심히 일하는데 저 사람이랑 나랑 같이 진급하잖아. 그게 너무 화가 나더라고. 근데 일 년 선배가 그 통신장교가 아닌데 그 통신장교가 진짜 그 와이랑 그런 걸 본인이 안 맡았단 말이에요. 왜? 대대장님이 안 맡겼어요. 그 진짜 그 인간이 바, 다뤄야 될 그런 비문을 내가 맡았다고. 교육장교로서. 내가 한 이 인분 했어. 기본 내가 삼 인분 했어 그때도. 이바돔 장교 때문에. 그때는 그냥 반, 당연하게 받아들였어. 당직 근무 짬처리도 항상 내가 했어. 왜? 나는 부대의 주인이니까. 그래? 내가 한다. 위험하니 내가 한다 하면서 항상 내가 했어. 근데 열받는 게 어, 이런 그런 놈이랑 나랑 월급을 같이 받는다는 게 너무 화가 나는 거야. 그리고 그런 놈이랑 나랑 같이 진급을 한다. 같은 시간이 되면. 그것이 나는 이거 불공평하다고 느꼈어요. 이 공무원 세계는 약간 공산주의 같은 곳이구나. 아무리 내가 열심히 해도 그 뛰어넘을 수 없는 한계. 아, 이바돔 장교 전역했죠 당연히. 어디 가겠습니까. 아무튼 그래서 그런 일도 전역을 하게 되는 가장 큰 일이 됐습니다. 재입대할 사람이었으면은 아 진짜 야, 재입대하는 놈들인 거면은 전역을 하지 말아야지. 진짜 재입대는 난 도대체 이거는 진짜 아닌 것 같아. 재입대하는 사람은 진짜 아닌 것 같아. 물론 장기가 안 돼서 뭐 막 재입대를 뭐 하는 건 내가 알겠는데 진짜 나와서 할 게 없어가지고 재입대하는 건 진짜 아닌 것 같아. 진짜 안 할 것 같아. 국군을 정상적으로 바꿀 테니까 국방부에서 유튜브 그만하라고 하면 그만할 거냐고요? 국방부를 믿어요? 다 할 테니가 아니라 해지면 좋아지면 그때는 유튜브 컨텐츠를 바꿔야죠. 군대를 졸라 빨아야죠 그때부터. 아무튼 아 동기를 좀 챙기라. 동기 누구 챙겨야 됩니까 제가? 아, 동기들 지들 알아서 살아. 나이가 몇인데 뭐 제가 챙깁니까? 분위기 휩쓸려서 나간 다음에 참교육 당하고 돌아오는 거라고요. 그런 인간들은 나오지 마세요. 그냥 열심히 하고 나오세요 좀. 삼사 후배들 챙기고 있어요. 놀러 오면 항상 밥 잘 밥 잘 사주고 챙기고 있습니다.